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SMP R-gun입니다. 자, 이전 리뷰에서 SMP srx 시리즈의 일 탄으로 SMP 알원을 소개드렸었는데요. 자, 이번 알원과 세트로 발매가 된 이 R-gun을 리뷰해볼까 합니다. 자, 메탈제노사이더 모드로 유명한 바로 그 R-gun인데 이 에스엠피로 나온 만큼 이 변형까지 완벽하게 구현을 해준 제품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이 변형이 완전 변형 형태라고 합니다. 자, 그럼 실제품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저 먼저 구성품을 확인하기 전에 일단 박스를 먼저 또 똑같이 보여드릴 텐데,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알 원처럼 이런 식으로 알건의 박스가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정면에는 이렇게 알건의 포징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 박스 두 개를 이으면은 이렇게 이 마크가 이어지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리고 위쪽엔 이렇게 알건의 트윈아이 버전이 이런 식으로 얼굴이 나와줬고, 그리고 당연히 반대편에는 자, 알건의 파일럿인 잉그램 프리스캔이 이렇게 있습니다. 사실 전 이게 되게 의외였던 게 어, 잉그램이 아니라 사실 비레타가 나와야 되지 않을까 생각했거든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원래 첫 파일럿은 잉그램이 맞았고, 어, 이후에 이제 비레타가 이제 쓰는 약간 그런 형태인데, 어, 나중에 이제 SMP 알원, 알쓰리, 아, 알, 아, 원이 아니죠. 알투, 알쓰리가 나오고, 그리고 옵션 파츠가 나올 텐데, 옵션 파츠에 비레타의 얼굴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박스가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구성품을 보면은 이렇게 알건 본체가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요. 일단 파워드는 아닙니다. 자, 그리고 각종 손 파츠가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데, 자, 변형용 손 파츠도 여전히 이렇게 똑같이 들어있고, 이렇게. 그리고 손편, 편손 파츠. 자, 보면은 굉장히 디테일이 상당합니다. 이렇게 아주 작으면서도 디테일이 굉장히 살아있는, 뭐 굉장히 자칫하면 좀 부러질 것 같은, 네, 그런 얇은 손가락을 이렇게 지느러미 없는 형태로 보여줬고요. 그리고 자, 이게 일반적인 주먹 파츠라든가 이렇게 무장용 손 파츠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이번에도 변신용 파츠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자, 이렇게 어, 주먹이 굉장히 작죠. 이게 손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은, 아이고, 비교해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죠. 참고로 여기는 어, 스티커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손등은 알 원과 똑같죠. 참고로 이 본체에는 현재 그냥 일반적인 무장용 손을 끼워줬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나와줬고요. 자, 그리고 스탠드, 이 기본적인 스탠드는 항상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스탠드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무장이 있는데, 자, 이렇게 마그나 라이플, 트윈 마그나 라이플이 이런 식으로 안쪽에 있는 이 탄창은 지금 부품 분할이 돼 있어가지고 따로 이제 입체감이 느껴지긴 하는데 어, 따로 돌아가진 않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트윈 마그나 라이플이 나와줬고, 그리고 자, 빔 카타르 소드의 손잡이가 이렇게 따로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이 다른, 어, 타사의 제품에도 똑같은 형태죠. 자, 이렇게 개별 형태와 그리고 합쳐져 있는 형태가 이게 따로 나와줬습니다. 어, 다른 쪽, 그러니까 센티넬제는 요거를 따로 이렇게 결합을 하는 방식이었는데 조금 다른 형태네요. 음, 어쨌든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 그리고 굉장히 특이한 부분이 바로 이 얼굴 파츠인데 보시면은 자, 알 원이 자, 이렇게 현재 저는 지금 트윈아이 버전으로 스티커를 붙여줬습니다. 어, 이게 고글 형태로도 변경을 시켜줄 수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선택사항으로 이제 원하시는 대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 고글 형태는 이미 알건 이제 파워드 어, 센티넬제가 있기 때문에 이번엔 저는 이 에스엠피는 트윈아이로 한번 붙여줘 봤습니다. 근데 트윈아이도 꽤 멋있네요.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그럼 바로 본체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굉장히 깔끔하죠? <laughs> 자, 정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요. 자, 그리고 옆모습은 요렇게 굉장히 옆모습도 깔끔합니다. 그리고 뒷모습은 알건 특유의 뒷모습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줬어요. 살짝 부품이 떴네요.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어, 전체적인 프로포션은 상당히 멋있습니다. 일단 알 원과 비교해 봤을 때 뭔가 되게 짤뚱망하고 뭔가 좀 비율이 애매했던 그런 건 없고, 어, 이 알건 같은 경우에는 원작의 비율 거의 흡사한 그런 형태로 나와줬어요. 음, 역시나 전체적인 디테일은 상당히 훌륭한 편인데, 어, 보시면은 색분할이 굉장히 잘 돼 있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 복잡한 형태의 색분할을 굉장히 잘 표현을 해줬는데, 어, 특이한 게 스티커가 들어가긴 합니다. 스티커가 들어가긴 하는데 스티커 들어가는 비율이 굉장히 적어요. 보시면은 이 가슴팍에 있는 요런 빨간색이랑 노란색 이런 부분도 전부 다 부품 분할이고, 어깨 이런 부분도 전부 다 부품 분할로 따로따로 나와줬습니다. 스티커가 쓰인 부분은 여기 사이에 있는 요런 회색 그 파츠 부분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하고 뭐 얼굴, 그리고 위쪽에 있는 렌즈 부분, 그리고 이 빔 카타르 소드 뒤쪽에 있는 요런 네, 사소한 부분. 그러니까 이 본체 자체에는 스티커가 그렇게 막 엄청 적극적으로 쓰이진 않았습니다. 전부 다, 어, 부품 분할로 커버를 한 상태거든요. 자, 뒤쪽도 이렇게 보면은 자, 딱 보이시죠? 여기 노란색이 이렇게 스티커로 되어 있고 뒤쪽에는 이렇게 알건 특유의 백팩과 손잡이 파츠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음, 전체적으로 디테일도 상당하고 이 무엇보다 스티커가 생각보다 그렇게 막, 어, 여기 뒤꿈치에도 있어요. 네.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쓰여진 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일단 알 원에 비해서 이 스티커에 대한 위화감이 확실히 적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스티커가 부분 부분적으로 쓰이다 보니까 뭐 변형에 간섭이 안 돼가지고 조금 이렇게 뭐 긁히거나 잘리거나 뭐 그런 오류는 네, 없을 것 같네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아주 깔끔하게 나와줬습니다.
자, 한 가지 좀 아쉬운 걸 뽑자면은 뭐 사실 이거는 저는 일단 아쉽진 않은데 자세히 보면은 사실 다리가 조금 길어 보이긴 해요. 이게 보시면은 뭐 팔다리가 워낙에 길기도 하지만 다리가 유독 다른 몸체에 비해서 보이시나요? 이 몸체? 지금 어, 스커트라든가 몸체 비율이 굉장히 두터워가지고 뭐 그렇게 티가 안 나는 걸 수도 있지만 자세히 보면은 다리가 좀 상당히 길쭉하긴 합니다. 요거는 이제 변신이 되겠죠. 네, 변신을 하면은 메탈제노사이더 모드일 때 좀 더 자연스러움을 위해서 이렇게 좀 큼지막하게 한 것 같아요. 근데 뭐 그렇게 막 신경 쓰일 정도로 로봇 모드가 이상한 건 아니고 그냥 살짝 어, 길다? r-one 때는 몸통이 좀 짧다라는 느낌이 확 와닿았는데 r-gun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막 엄청 길다라는 느낌은 딱히 안 드네요. 역시나 이렇게 색분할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 특히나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이런 색감이거든요. 이 전체적인 색감이 원작에 가까운 색감입니다. 이게 센티넬제는 조금 그 진한 남색 그리고 진한 파란색에 가까운 그런 그 색이 좀 섞여 있는데, 지금 이 알건 같은 경우에는 SMP, SMP 알건 같은 경우에는 원작에 등장했던 약간 연보라색, 연보라색의 컬러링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조금 더 어, 눈에 익숙하다고 해야 될까요? 지금 카메라가 완전히 이 보라색을 잡지 못합니다. 좀 애매하긴 해요. 근데 어, 카메라 탓이지 실제 제품을 보면은 생각보다 굉장히 깔끔해가지고 좀 놀랐습니다. 네, 특히나 지금 이거보다 조금 더 연한 느낌이긴 한데 원작에서 보면은 조금 더 이제 그 이 현재 에스엠피가 추구하는 요런 색 방향성이 좀 더 가깝다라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특히나 이번 이 SMP r-one 같은 경우에는 아, r-one이 아니죠. 알건. <laughs> 알건 같은 경우는 아직 powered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확실히 powered 때보다 조금 더 그 비율적으로 좀 날렵해 보이고 안정적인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음, 뭐 센티넬제도 충분히 멋있었지만 아무래도 이, 이 요, 요 형태, 네, 변형까지 되면서 프로포션까지 생각한 요런 형태가 상당히 마음에 드는 편이긴 합니다. 특히나 이번 srx를 위해서 알건이 원래 그 설정이 제대로 정립된 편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정립은 돼 있는데 좀 상품화에 좀 힘든 그런 형태의 그 설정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 에스엠피를 위해서 설정이 좀 변경이 됐던 겁니다. 원래는 더 컸다고 하거든요, 사이즈가. 근데 사이즈도 변경이 되고 적당한 설정 변경이 있어가지고 조금 더 자연스러워졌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건 참 신기하네요. 네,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본체가 나와줬고요. 자, 그리고 무장 교체를 해주려면은 이 손을 좀 교체를 해줘야 되는데, 일단은 자, 이쪽에다가 보시면 여기 볼관절 형태죠. r-one과 마찬가지로 분해는 상당히 좀 부드럽습니다. 이렇게 딱 떼시고, 자, 그리고 빔, 빔이 아니죠. 트윈 마그나 그 라이플, 트윈 마그나 라이플을 끼워주려고 하는데 보시면은 자, 주먹이 하도 많아가지고 잠깐 제가 좀 헷갈리고 있습니다. 어딨나? 있다. <laughs> 자, 이런 형태의 주먹이 하나 있는데 이 주먹을 이렇게 끼워줘야 됩니다. 근데 보시면은 자, 여기 이 부분이 변형 기믹 때문에 이렇게 그냥 꽂아주면은 이 밀려요. 그래서 꽂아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설명서에도 나와 있지만 이 부분을 살짝 이렇게 걸쳐가지고 이렇게 뭐 손톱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쪽으로 이렇게 걸쳐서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꽂아주는 거를 예, 추천드립니다. 어, 이게 엄청 뻑뻑하진 않아가지고 그냥 살짝만 이렇게 고정 틀로 이렇게 맞춰줘도 금방 쏙 들어가요. 어쨌든 요 손에다가 자, 이 마그나 라이플을 이렇게 꽂아주면은 이런 식으로 쏙 들어가죠. 지금 보시면은 여기 탄창 때문에 옆쪽으로 좀 빠져있는 그런 형태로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마그나 라이플을 손에 쥐어줄 수가 있고, 이것과 마찬가지로 빔 카트르 소드도 여기다가 똑같이 꽂아줄 수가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이 파츠를 빼고 어, 손 중에 이것보다 지금 이 손보다 조금 더 옆으로 꺾여 있는 요런 손이 있습니다. 요건 이제 빔 카트르 소드용인데, 자, 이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똑같이 여기를 고정시키고 이렇게 교체를 시켜주면은 간단하게 꽂아집니다. 이 상태에서 자, 요 개별용, 개별용 파츠를 이렇게 아, 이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꽂아주면 이렇게 쏙 들어가죠. 참고로 여기 이게 손잡이인데 이 빔 카트르 소드를 뒤쪽에서 이렇게 분해를 해서 빼준 다음에 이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꽂아주면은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무장을 들어주는 형태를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런 형태가 아니라 당연히 자, 이렇게 트윈, 트윈 형태로 만들어 줄 수가 있어가지고 똑같이 여기도 이렇게 떼서, 아이고, 자, 잠깐 누워있으렴. <laughs> 자, 이렇게 똑같이 요 상태로 여기는 이제 이걸 빼줘야겠죠. 어, 빼주실 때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너무 이렇게 떼면은 이쪽이 이제 어쨌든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백화 현상 혹은 파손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반대로 꽂았네요. <laughs> 아, 요런 형태가 맞나요 지금? 아, 요 형태가 맞군요. 네. 자, 요 상태에서 맞나? 아, 제가 반대로 꽂았네요. <laughs> 여기가 잘못됐습니다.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네, 이렇게. 자, 이렇게 부메랑 형태처럼 나오는 요런 모습. 요 모습에서 이렇게 꽂아주면은, 자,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예, 빔, 뭐였죠? 어쨌든 빔 카트르 소드. 네. <laughs> 이름이 딱 뭔가 이게 딱 매치가 안 되네요. 어쨌든 여기 좀 남는 공간이 있긴 한데 어쨌든 원하는 방향대로 이렇게 무장을 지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가동을 좀 살펴볼 텐데, 일단 머리, 머리는 볼관절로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위아래로도 움직일 수 있고 삼백육십 도 회전도 가능하도록 되어 있는데, 어, 지금 얼굴에 조금 걸리긴 해요, 여기가. 네, 그래서 어쨌든 회전은 이런 식으로 되고요. 그리고 팔, 팔 부분은 이렇게 이 보시면은 이쪽이 볼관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볼관절이기 때문에 빙글빙글 좀 돌아가는 편이에요. 그리고 어깨 파츠는 이렇게 따로따로 움직여주고, 옆쪽으로는 요 정도까지 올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더 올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여기서 좀 끝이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그래도 축관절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회전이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팔꿈치, 팔꿈치는 자 이렇게 이중관절 형태는 아니어가지고 딱 요 정도까지 꺾어주는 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 정도로 꺾여지고, 그리고 볼관절, 여기 보시면 아까 손 파츠는 보셨죠? 여기 똑같은 볼관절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여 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상체는 따로 움직이진 않지만 허리가 이렇게 돌아갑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도 가능한 형태긴 한데 조금 걸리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어쨌든 자, 회전이 된다라고 보시면 그냥 될 것 같아요. 참고로 백팩은 보시면 여기에도 관절이 있고 이 관절이 이렇게 축으로 움직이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이쪽 여기에도 따로 이렇게 관절이 따로 있고, 그리고 이 상태로 이렇게 눕혀서 이런 형태로 만들어 줄 수도 있습니다. 나중에 파워드 형태일 때 이런 상태로 변형을 시켜주겠죠. 자, 이렇게, 아이고, 여기가 좀 빠졌네요. <laughs> 어, 여기가 아무래도 좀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스무스하기 때문에 쓱 빠집니다. 어쨌든 이렇게 상체가 움직이고요. 그리고 하체, 하체는 여기 스커트는 볼관절이기 때문에 이렇게 위아래로 이런 식으로 딱 올라가고요. 이 부분 옆부분도 이렇게 볼관절 형태이기 때문에 원하는 대로 이렇게 옆쪽으로는 많이 올라가진 않습니다. 근데 좌우로 그리고 이렇게 앞쪽으로도 회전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또 이 리어 스커트 부분도 이렇게 볼관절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따로 어, 앞에 있는 이 스커트와 마찬가지로 잘 움직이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관절, 고관절은 이렇게 볼관절이기 때문에 정면으로는 요 정도까지, 아이고, 네, <laughs> 이게 움직였네요. 네, 어, 요 정도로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고요. 뒤쪽으로도 이런 식으로 딱히 뭐 관절 기믹이 없기 때문에 요 정도로 움직여줄 수가 있고요. 옆쪽으로는 요 정도까지, 지금 사이드 스커트를 옆으로 올렸기 때문에 딱 요 정도까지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쪽에 축관절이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회전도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무릎, 무릎은 이렇게 이중관절 형태로 되어 있어가지고 완벽하게 굽혀줄 수가 있는데, 보시면은 여기에 이런 식으로 요 파츠가 사이에 딱 끼면서 딱, 딱 맞아 떨어져요. 요게 참 기분이 좋네요. 네. <laughs> 이렇게 되고, 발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앞뒤로 움직일 수 있고, 당연히 이렇게 회전도 가능하고 옆쪽으로도 이런 식으로 움직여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 상태에서 이제 포징을 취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가동까지 살펴봤으니 이제 바로 메탈 제노사이더 모드로 변형을 시켜봐야겠죠. 자, 이번 거는 이 센티넬제, 이전에 소개드렸던 센티넬제와 다르게 완전 변형이라고 합니다. 이 r-1 같은 경우에도 다 이제 사지분해를 한 다음에 다시 재조합하는 그런 방식이었는데, 어, r-gun 같은 경우에는 완전 변형이라고 하니까 새삼 기대가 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자, 그럼 바로 변형을 시켜보도록 하죠. <laughs> 메탈 제노사이더 모드. 자, 먼저 변형을 위해서 이 손 부분은 전부 다 이렇게 변형용 손으로 작은 사이즈로 맞춰줬습니다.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쏙 넣어주시면 돼요. 일단 r-1보다 훨씬 더 간단한 방식, 그 방식이어가지고 좀 마음에 드네요. 자, 이렇게 해서 완전히 뒤쪽으로 밀착시켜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일단 여기 하반신부터 보시면은 뒤쪽에 이런 식으로 핀이 하나 있어요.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열어주면은 안쪽에 고정되어 있던 핀이 이렇게 해제가 됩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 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서 뒤쪽으로 완전히 밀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상태가 완성이 되죠. 자, 이 상태에서 다리 부분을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해서 돌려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스커트 부분, 스커트 부분을 잠깐 임시적으로 이렇게 올려서 자, 이 다리 부분을 돌려줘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살짝 올려서 간섭되지 않도록 해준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돌려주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 허리 부분, 허리 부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회전이 되죠. 이 상태에서 다시 스커트는 내려주시고요. 자, 그러면 다리가 이런 상태로 해서 옆쪽으로 이렇게 완전히 오게 됐습니다. 자, 이제 다리 부분을 자, 보시면은 여기 무릎, 무릎은 위쪽으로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이 원래 전부 다 이제 떼서 부품, 추가적 부품으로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줬는데 여기는 다릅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이쪽에 이런 식으로 관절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분리를 시켜서 이런 상태로 떼준 다음에 이렇게 펼쳐주도록 합니다. 여기가 좀 뻑뻑해가지고 변형을 많이 하다 보면 좀 파손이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걱정은 있지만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열어주시고요. 여기도 이런 식으로 분리를 해서 이 상태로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이 부분을 들어서 이렇게 분해를 해서 옆쪽으로 이렇게, 그리고 뒤쪽도 이런 식으로 꺾어서 이런 형태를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은 오, 굉장히 특이하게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발, 발 부분도 완전 변형입니다. 보시면은 뒤쪽에 이런 핀이 하나 있거든요. 이 핀을, 핀이 아니죠. 이 축을 일단 여기 뒤꿈치를 이런 식으로 당겨준 다음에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당겨서 자, 발을 넘겨주고, 그리고 여기 이 축 기준으로 이렇게 이 축이 반대쪽으로 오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한쪽 팔이 순식간에 포신이 됐어요.
반대쪽도 똑같이 뒤꿈치를 내려주고, 그리고 이 부분을 먼저 이렇게 한번 한 차례 내려주세요. 이렇게 내려주시고 여기 좀 걸리게 한 다음에 발목을 올려주시고, 그리고 한 번 더 이 부분을 떼서 이렇게 완전히 이런 형태로 만들어주시면 돼요. 간단합니다. 굉장히 스무스해가지고 금방금방 이렇게 변형이 돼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주시면은 순식간에 포신이 완성이 됐죠. 이 상태에서 이 다리 부분 보시면 여기 양쪽에 이렇게 핀이 있습니다. 조인트 핀이 있기 때문에 여기 맞춰가지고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순식간에 하반신이 완성이 됐죠. 자, 이 상태에서 보시면은 여기 앞쪽 요 부분, 요 부분으로 이쪽 이 파츠가 앞으로 오도록 이렇게 회전을 시켜서 돌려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완전히 삼백육십 도 회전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은 자, 이 부분, 자, 이 부분이 메탈제노사이더 모델 때는 앞쪽으로 이렇게 오게 됩니다. 자, 이 상태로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뒤쪽, 뒤쪽 부분 보시면은 이제 이 부분이 이제 그 이런 식으로 포신이 나오게 되는데 분리가 아니라 여기도 완전 변형입니다. 이렇게 돌려서 올린 다음에 완전히 펼쳐 주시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이렇게 접어서 이 상태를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정말, 어, 감동했던 부분, 이 부분이 자, 이렇게 열립니다. <laughs> 야, 이게 진짜 변형이란 이런 거죠. 네, 이 상태에서 이 다, 머리 부분, 머리 부분을 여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조심 이렇게 내려서 살짝 내려준 다음에 이 상태로 이렇게 상체를 앞쪽으로 당겨서 올려주도록 합니다. 자, 머리는 뒤쪽으로 이렇게 좀 더 이거 눕혀주시고요. 여기 참고로 이쪽에도 핀이 이 고정, 고정핀이 아니죠. 가동핀이 있기 때문에 이 상태로 두셔도 상관은 없지만 머리가 좀 너무 내려오긴 합니다. 그래서 적당한 선으로 이렇게 내려서 일단 이 상태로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 부분을 다시 닫아주면 됩니다. 자, 닫아준 다음에 보시면은 여기 뒷부분, 뒷부분이 이렇게 돼 있죠. 이 부분을 한번 이런 식으로 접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이 지금 핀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잡고 이렇게 분리를 시켜서 뒤쪽으로 쭉 당겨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이 부분, 이 부분은 한번 더 돌린 다음에 앞쪽으로, 아, 참고로 여기 이 부분을 아직 변형을 안 시켰네요. 아이고. <laughs> 자, 여기 잠깐 이 상태로 둔 다음에 여기 변형은 보시면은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주시고, 그리고 앞쪽으로, 그리고 이렇게 세워주시면 됩니다. 반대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똑같이 반대로 한 번, 두 번, 그리고 세 번 이렇게 올려주면은 뾰족해지죠. 자, 이 상태에서 아까 마찬가지로 이렇게 앞쪽으로, 여기도 돌려서 이렇게 앞쪽으로 뾰족한 부분이 앞쪽으로 오도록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아까 빼놨던 여기 이 부분, 이 부분을 완전히 이렇게 내려서 트리거 부분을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머리는 그냥 이 상태로 두고요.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이 상태로 두고, 자, 그리고 여기 이제 팔 부분을 좀 조정을 시켜줘야 되는데, 자, 이 팔은 이런 식으로 축관절이 있죠. 이 부분에 축관절 여기 걸리지 않도록 이렇게 꺾어서 올려준 다음에 어깨를 접어주도록 합니다. 여기 걸리지 않도록 해서 완전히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뒤쪽으로 이렇게 돌려준 다음에 아랫부분으로 이렇게 이 축을 이용해서 아랫부분으로 이렇게 내려서 이쪽에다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딱히 고정핀은 없지만 여기에 딱 걸리는, 이쪽에 어깨 부분이 걸리는 형태로 만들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이 부분을 자 반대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시고, 그리고 어깨 장갑을 접어준 다음에 뒤쪽으로, 그리고 이런 식으로 펼쳐서 자 뒤쪽으로 오도록 이런 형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알건의 메탈 제노사이더 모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오, 완벽한 변형 형태인데, 자, 옆모습은 당연히 이렇게 일반적인 총 형태로 나와줬고, 자, 이런 식으로 보면은 요렇게 정면은 요런 모습으로 나와줬습니다. 전체적으로 어, 퀄리티가 진짜 원작에 나왔었던 그 모습 그대로 나와줬거든요. 자, 이렇게 여기 손잡이가 있죠. 이 손잡이 부분도 이렇게 그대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아까 보여드렸던 요 스탠드, 이 스탠드 위에다가 얹혀놓을 수도 있는데, 자, 보시면은 자, 요런 파츠가 하나 있죠. 자, 여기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이쪽에다가 이렇게 꽂아 넣어준 다음에 여기 자, 이 보시면은 허리랑 똑같은 형태로 이렇게 구성, 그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꽂아주면은 스탠드 위에다가도 이렇게 꽂아줄 수가 있습니다. 자, 게임에서도 변신을 하고 난 다음에 혼자서 쭉 날아다니면서 후후후 메탈 제노사이더 모드라고 하면서 쏘죠. <laughs> 어, 요게 진짜 완전 변형이라고는 들었지만 사실 어느 정도 이게 조금 파츠를 분해하고 다시 재조합하는 그런 걸 생각을 했었거든요. 어, 이전에 소개드렸던 센티넬제, 네, 센티넬제 알건 같은 경우에도 전부 다 분해를 하고 다시 재조합을 하는, 그러니까 일부만 좀 살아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재조합하는 형태였는데, 오, 에스엠피는 완벽한, 완벽한 완전 변형입니다. 이건 좀 놀랬어요, 진짜. <laughs> 나중에 파워드가 나오면은 이 앞쪽에 들어가는 이 파워드 파츠는 뭐 별도로 이제 따로 이제 이쪽에 들어가겠지만, 추가 파츠 같은 것도 없이 진짜 완벽하게 관절과 이 부분, 이런 뭐 관절이라든가 이 조합 부분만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변형하는 걸 보니까 왠지 센티널도 충분히 가능했을 것 같기도 하면서도 아무래도 가격대가 있으니까 어, 적당히 좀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일단 무엇보다 저는 이 완전 변형이 생각보다 재밌어가지고 요거는 진짜 오, 에스엠피의 압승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laughs> 어쨌든 생김새가 굉장히 잘 빠졌는데, 어, 사실상 사이즈 자체는 그렇게 막 엄청 크진 않습니다. 어, 센티넬즈는 상당히 컸었죠. 여기가 이렇게 크고, 뭐 애초에 로봇 모드도 크긴 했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요 본체, 요 본체 자체도 굉장히 큼직했었거든요. 어, 그런데 이렇게 보면은 일단 srx는 센티넬하고 거의 비슷한 그 사이즈라고 나와, 그 나왔었는데 어, 그런 면에서는 상당히 좀 작아 보이지 않을까라는 좀 우려도 있습니다. 뭐 그래도 어쨌든 가벼워가지고 조금 더 손에다가 이제 쥐어줄 수 있는 그런 어, 뭐랄까 무게일 수 있을 것 같네요. 이 스탠드 필요 없이도 이렇게 딱 할 수 있는. 뭐 어쨌든 전체적으로 퀄리티가 상당히 좋습, 좋아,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로봇 모드 때 잠깐 얘기 드렸던 요 다리 부분, 다리 부분이 어, 좀 상체에 비해서 다리 부분이 좀 너무 길지 않나라는 얘기를 드렸었죠. 근데 다리가 기니까 이렇게 이 앞쪽에 있는 포심 부분이 굉장히 입체감이 높, 그 높아지고 프로포션이 망가지지 않은 그런 형태로 나와줬거든요. 어, 요게 다 의도된 그런 설계였던 것 같네요. 네. <laughs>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메탈제노사이더 모드가 완성이 됐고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나와줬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사이즈는 일반적인 에이치지급보다 조금 더 큰, 약간 어 그냥 준형 에이치지라고 해야 될까요? 네, <laughs> 어쨌든 어, 적당한 에이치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SMP R-gun 리뷰였습니다. 어, 정말 생각지도 못한 의외의 고퀄리티 제품이었던 것 같은데요. 이 알원을 만질 당시에는 살짝 묘한 느낌은 있었거든요. 근데 이 알건의 경우에는 충분히 완전 변형이라는 차별점을 보여주는 듯해서 상당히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 벌써부터 srx 형태가 어떤 식으로 이렇게 실제로 보면은 느껴질지 뭔가 좀 새삼 궁금해지기도 하는데요. 아, 하루빨리 알건 파워드까지 해가지고 완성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네요. 네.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